당직비 올해 내로 올라갑니까?
경찰과 소방공무원급까지는 올려야 된다.
중사 남편, 상사 남편 도시락을
부대 안에서 먹을 땐 21분치는 돈이 나갑니다. 거짓말을 하느냐는 거예요.
작전이 긴급하게 발생돼갖고 가 있다가 딱 돌아오니까 부식비 청구가 20만 원, 30만 원씩.
실제로 현실에 맞게 조정하는 게 문제지 그냥 안 준다더라, 뭐 도시락 싸간다더라, 그런 식으로 국민을 선동하면 안 된다는 거죠. 유튜브 아니라 무엇이라도.
대한민국 국회 국방위원장 한기호 위원장님을 모셨습니다.
우리 정 장군님하고는 국회의원과 사단장으로 만났습니다. 만나서 군의 현안 문제에 대해서도 논의를 했고 지역의 문제에 대해서도 함께 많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최근에 이제 양구 소식을 들으니까 양구 보건소에 산부인과가 생기고 우리 그 여군들이나 지역민들께서 대단히 잘된 일이다.
전방 지역에서 출산율이 1.3에서 1.4 정도 사이가 됩니다.
아, 0.78.
우리 국가 평균이 0.78인데 그럼 왜 이렇게 많으냐?
예. 상당히 높은 거네요.
그렇죠. 왜 높으냐? 군인들이 아기를 낳기 때문에. 그래서 바로 이 방에서 우리 군인들과 군무원, 국방부하고 해서 출산하고 하는 군인들과 군인 가족에 대해서 어떻게 해줄 것인가, 여기서 아주 심도 있게 논의를 해가지고 국방부 정책의 반영을 지금 추진하고 있습니다.
아, 병봉급 200만 원 시대가 바로 2023년 올해 시작됐다. 지금 병봉급을 2025년에 200만 원까지 올려놓으면 간부들에 대한 문제는 근본적으로 해결될 수 없을 것이다.
초급 간부들에게 어떻게 해줄 것이냐. 결국 수당 제도를 가지고 조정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군인 봉급도 공무원 봉급과 연동되어 있지 군인만 별도의 봉급 체계가 아니기 때문에 군인들에게 실질적인 혜택이 갈 수 있도록 수당 제도를 바꿔야 된다. 일단 주임원사 활동비를 50% 올리고 소대장 운영비를 올렸어요.
그렇죠. 그렇죠.
이제 올려야 될 부분들이 이제 일찍 수당.
아, 잠깐 여기서 가장 중요한 말씀을 하셨는데 지금 이제 일찍수당, 당직비 1만 원, 2만 원 아닙니까?
예.
이게 올해 내로 올라갑니까?
경찰이나 소방공무원들이 3만 원에서 5만 원 정도 받아요.
예.
국방위원회에서 추진하는 것은 최소한도 경찰이나 소방공무원하고는 맞추자. 당장 그 액수로 뛰느냐 안 뛰느냐 하는 것은 지금 장담할 수 없으나 경찰과 소방공무원급까지는 올려야 된다. GP, GOP와 같이 상시 근무하는 곳, 이것은 어떻게 할 것이냐.
그렇죠.
근무 형태별 이 액수를 어떻게 할 것인가, 이걸 구체화시키는 게 이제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국방부하고 국회하고 기재부 지금 계속 논의가 되고 있는데 분명하게 올해 책정을 해서 내년엔 올라갑니다.
올라간다.
올라가는데 그 올라가는 액수를 딱 부러지게 얼마다 하고 여기다 직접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지금 떠도는 소문에 의하면 국방부에서 내년에 5천 원 올리고 이렇게 하면서 2025년에
그건 다 거짓말입니다. 예산 책정은 국방부 안이 완성되는 게 5월 달까지 완성이 됩니다. 기재부로 보내면 9월 달까지 조정 작업을 합니다. 되면은 국회로 그 안이 넘어옵니다. 최소한도 국회에 넘어왔을 때 얼마쯤 된다 하더라.
그렇죠.
이 정도는 얘기할 수 있지만,
1만 원, 2만 원 당직비는 올해 내로 뭔가 좋은 쪽으로 날 겁니다.
예.
얘기 나온 김에 하나 가장 관심 있는 게 우리는 왜 현업 공무원이 안 됩니까? 그러니까 소방과 경찰 중에 일부 24시간 근무하는 사람들이 현업 공무원이라고 해서 이제 수당이 휴일 수당도 나오고 야간 수당도 온전히 보존받고 그러는데
예. 제가 말씀드린 게 수당 체계를 임무 수행하는 데 따라서 전부 다
GP, GOP 근무자, 그다음에 함정 근무자 이런 인원들에 대해서는 특별히 우선 먼저 예산이 가용하다면 먼저 좀 신경을 써줘야 된다는 의견들이 상당히
네, 예. 잘 알고 있습니다.
접경지역의 의원이시지 않습니까?
네.
야, 21세기에 내 우리 중사 남편, 상사 남편 도시락을 아침에 싸줘야 된다.
네.
병식을 이제 사 먹어야 되지 않습니까? 오히려 거꾸로 간부들은 반찬이 없을 경우도 있고, 그다음에 밥 요만큼 남을 때도 있고, 병사들은 또 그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왜 그 돈 안 내고 간부들이 와서 우리 병사 식당에서 먹지?
근데 유튜브에서 왜들 그렇게 거짓말을 하느냐는 거예요.
이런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군인들 중에서 병사들은 365일 급식이 나가요.
그렇죠.
장교나 부사관들은 며칠분이 나갑니까?
21분 아닙니까?
그렇죠.
네.
부대 안에서 먹을 땐 20일분치는 아침, 점심, 저녁을 다 먹을 수 있는 돈이 나갑니다. 그럼 병식을 먹으면 병식을 먹는 돈을 내야죠. 안 그래요?
돈을 내야 되는데 그 여건이 안 갖춰놓으니까 막 이게 부대
아니죠. 지휘관들이 그래 너는 영내에서 식사를 휴일날 빼고 뭐하고 하면 며칠 먹을 거냐. 그래서 며칠분치 그 사람은 급식비를 안 받아가면 돼요. 옛날에 간부식당에서 돈 내고 먹던 거나 내가 부식비 받는 걸 안 받고 영내 급식 대상으로 포함시키면 돼요.
추가적인 질문, 만약 작전이 긴급하게 발생돼갖고 전방에 작전 활동을 하러 갑자기 일주간 야전에 가 있다가 딱 돌아오니까 부식비 청구가 아침, 점심, 저녁 나와버리는 거야. 20만 원, 30만 원씩.
예.
제가 생각할 때는 국방부에서는 특별한 작전 보조비라든지 작전 활동 중에 일부를 전용해서 식대비를 보존해주는.
아니, 지금 급식비는 급식비의 몫으로만 가지 급식비의 몫을 딴 데 쓸 수 없고 훈련비는 훈련비에 쓰지. 그래서 이제 간부들에 대한 급식비를 현실화시키는 거예요. 무조건 일반적으로 장교, 부사관 똑같이 급식비를 얼마, 며칠분 이렇게 지급하는 게 아니라 전방 지역에 있는, 예를 들어서 GP에 있는 소대장은 365일 똑같이 줘야 돼요.
그렇죠. 그렇죠.
GOP 소대장, 부사관 똑같이 줘야 돼요. 부대별로 다 급식비를 차등화해서 실제로 현실에 맞게 조정하는 게 문제지 그냥 안 준다더라, 뭐 도시락 싸간다더라, 그런 식으로 국민을 선동하면 안 된다는 거죠.
자, 여러분 들으셨죠?
유튜브 아니라 무엇이라도.
시청자들이 의심하는 부분이 만약 200만 원을 향해서 2025년까지 간다면 내년도에는 한 3조 5천억, 25년에는 한 5조 정도가 추가적으로 병사들 봉급을 주기 위해서 소요될 것이다. 그런데 어떻게 간부들 수당을 올리기 위해서 처우 개선을 위해서 추가적인 예산을 끄집어낼 수 있겠느냐.
병사들한테 주는 돈은 계획된 대로 줘야 됩니다.
줘야 된다.
네, 주고 간부들은 간부의 별도의 예산으로 책정해 주는 것이지, 그걸 병사들 줄 걸 안 주고서 간부한테 준다?
그러면 제일 좋죠. 안 준다는 개념이 아니고 국방부의 움직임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많은 의심을 제기하고 지금까지 봤을 때 예산이라는 게 뻔한 거 아니냐.
그래서 병사들한테 가는 것은 병사들한테 가는 몫으로, 그리고 간부들은 간부들대로 가야 될 부분이지 이거를 섞어서 얘기하면 안 된다.
부사관으로서 국가보육시설 담당 각종 검열에 따른 조치, 그냥 문서작업, 병영시설 보수 등 이런 것만 하고 있는데 너무 행정적인 업무들이 많다는 거죠. 그래서 국방부에서 계속 전투형 강군, 강군 하는데 불필요한 업무들이 많다는 거죠.
이게 법에 해당되지는 않는 것 같아요, 보니까.
네.
그러다 보니까 국회에서 직접 이런 부분을 다루지는 않은 것 같은데 병사들을 군에 보낸 부모님들은 그 병사들이 가서 건강하게 군대 생활 잘하길 바라잖아요. 병사들 관리하는 것은 간부의 임무입니다. 그 당연한 임무를 어떻게 수행하는 방법은 해당 부대 지휘관들이 다양한 기법을 쓰다 보니까 저건 불편하다, 저건 뭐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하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 우리 국회에서 얘기하기는 조금 좀
보험률이 높아지고 우리 지급률은 낮아지고.
현 정부가 국민연금, 공무원연금, 군인연금을 손을 본다고 하죠. 네. 군인연금법은 국방위원회에서 통과가 돼야 됩니다.
그렇죠.
그러면 국방위원회 제가 있는데 군인들에게 손해가 가는 것을 하겠습니까?
근데 위원장님은 군 출신이기 때문에 위원장님 계실 때는 절대 그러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어느 순간에는 지금 계속 4대 보험들이 개편되는데 군인연금도
대한민국 국민들은 군인들이 특별한 희생을 하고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남북이 정전 상태로 대체하고 있는데 군인들에게 특별한 혜택을 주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느 국회의원이 지금 현재가 아닌 다음 국회의원도 군인연금에 대해서 군인에게 불이익을 준다고 하면 그 국회의원은 국회의원 자격이 없는 거예요. 군인연금에 대해서 군인들에게 불이익을 주지 않는다. 이렇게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마지막 질문으로 병사들은 표가 되는 간 더 많이 신경을 쓰고 우리 간부들은 소수는 간 신경 안 쓰는 거 아니냐.
간부들에 대해서도 관심을 쓰는데 현 정부가 들어와서 우선 병사들에 대한 그 200만 원 올리겠다는 그걸 지키고 하는 건 가는 거고, 간부들에 대한 것도 우선 작년에 주임원사 활동비를 올리고 소대장 활동비를 올리고 한 것도 간부들이 관심이 없으니까 왜 올리겠어요. 그리고 올해는 이제 수당 체계를 이제 전면적으로 다시 한번 손을 본다.
으로 바꾼다.
그래서 간부들 급식에 대한 문제 이런 것도 주거에 대한 문제, 군무원들에 대한 문제 전반적으로 다 관심을 가지고 있죠. 국방위원회 그러면 위원회의 제 방에 모든 전화번호가 다 오픈돼 있습니다. 얼마든지 전화할 수 있어요.
그렇죠. 듣기 힘든 얘기, 어디서도 들을 수 없는 얘기, 정말 귀한 시간 내주셔갖고 아주 많은 시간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국방과 관련된 것은 언제든지 오셔서 취재하시겠다면 제가 아는 데까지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우리가 가야 될 방향에 대해서 설사 놓친 게 있다 하더라도 이런 기회를 통해서 하나씩 빠뜨리지 않고 챙길 수 있도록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너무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국방위원장이었습니다.